용산구 한강로 일가 이백십육에 십구 청운 오피스텔이요.
예, 예. 어떤 고민 있으세요?
네, 보유해야 되는지 아니면 팔아야 되는지요.
음. 음, 알겠습니다. 대표님 바꿔드리겠습니다. 인사 나눠보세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여기 있는 오피스텔이 궁금하다고요?
네네.
오피스텔 크기는 어느 정도 크기일까요?
어, 이십팔 평방미터인가요?
아니, 실제 크기는 원룸이에요, 투룸이에요?
어, 원룸이요.
원룸이군요.
네.
오피스텔 원룸은 출퇴근을 목적으로 하는 젊은 층이 주로 들어가요.
네네. 네.
그러면은 삼각지역을 이용을 해서 또는 육 호선을 이용해서 출퇴근을 하려는 사람이 그 수요자예요.
예, 예.
근데 요즘 역세권에 보면은 좋게 짓는 게 많죠.
예.
그리고 용산에는 가보면은 용산이 뜨는 지역이기는 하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삼각지역 주변이 개발이 다 돼서 아주 살기 좋은 건 아니죠.
예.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원룸들은 앞으로도 가면 갈수록 방 하나 거실 하나짜리를 우리가 일 점 오 룸 그러기도 해요.
네.
또 원룸에 복층짜리도 있고요.
네.
그쪽으로 사람들이 몰려가기 때문에 원룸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국제업무지구가 되면은 이 주변이 좋지 않겠느냐.
예. 네. 예.
그거는 저 생각은 달라요.
아, 그래요?
옛날에 오세훈 시장이 있었을 때 국제업무지구는 엄청나게 규모도 컸고 거기에 일자리가 많이 창출될 수 있었는데 이번에 발표된 국제업무지구는 저는 그때보다 효과가 완전히 줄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런 측면으로도 보면은 개발이 언제 될지도 모르지만 이제 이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개발이 되었다고 해도 그 효과가 주변에까지 그 안에 오피스텔이 뭐 다 들어오는데 주변에까지 영향이 미치지는 별로 안 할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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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실에 가면은 잠실 백이십삼 층 들어왔죠?
네.
백이십삼 층 들어오기 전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거 들어오면 잠실 일대가 아주 난리가 날 거라고 얘기했어요.
네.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맨날 방송에 대고 계속 절대 그렇지 않다고 떠들었고요.
예, 예.
어떤가요? 결과가 제 말이 맞나요? 막 난리가 났나요? 난리 안 났죠?
네.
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미래 가치는 없어요.
네.
더군다나 조그만 한 걸 이거는 그냥 매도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